너무
교장 선생님 어떻게 좀 디자인 갖다가 좀 키워드려야 되는 거 아니니?
너무 이런 너무
이제 졸업하니까 괜찮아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 그러구나. 너네 후배를 위해서라도 너가 앞장서야지. 자, 여기 보세요. 접지 않으셔도 됩니다. 알았죠? 사진 찍으세요. 그리고 너네 책 나오거든? 24,000원 가져오시면 되고, 혹시 가져온 사람 있어요? 이거는 저기 다음 이번 주 금요일쯤 나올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몇 과 외우면 돼? 몇 과?
뭔가요?
5과 외우시면 됩니다. 5과 암기하시면 돼요. 알았죠? 본문은 조금 이따 선생님 주실 거고요. 알았죠? 선생님 저 도저히 암기가 안 됩니다. 그럼 나한테 얘기했어. 직접 와야 돼. 나 수업하고 있어서 상관없어. 와. 선생님 저는 진짜 안 되겠습니다. 그럼 내가 다른 방법을 찾아줄 테니까. 알았죠? 그리고 내신 때는 내가 일요일날 계속 부른다. 근데 다 부르는 거 아니야. 이런 애들은 어디 갔어? 너네 다 부를 거야.
예?
네?
너네 다 불러야 돼. 안 불러도 되는 사람이 있어. 그런 애들은 안 부릅니다. 부르는 조건은 딱 하나야. 내가 문제를 풀게 할 거거든? 근데 오답률이 높으면 무조건 부릅니다. 그래서 그 문제 다시 풀게 할 거야. 알았죠? 많이 오면 올수록 성적은 올라갑니다. 지난번에 시험 잘 봤잖아? 계속 와서 그렇습니다. 자, 오늘 할 거는 관계부사고요. 관계부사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관계대명사는 여기 보세요. 문장 몇 개야?
예.
두 개면 두 번째 문장에 뭐 써야 된다고 했어?
대명사.
대명사 쓰는 게 맞아요. 근데 얘를 합치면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야.
아니
대명사니까 관계대명사. 예를 들어서 나는 리모컨을 잃어버렸어. 그것은 소파 밑에 있었어요. 여기서 그것이 뭐야?
리모컨.
리모컨이고 뭘로 받으면 돼?
그치.
it으로 받으면 됩니다.
예.
맞죠? I lost remote controller. It was under the sofa. 됐죠?
예.
아, 됐어 안 됐어? 됐는데 얘를 한꺼번에 붙여볼게. 붙이면 it 대신에 관계 대명사 쓰시면 돼. 이게 어렵진 않잖아, 그죠? 그럼 이번에 다시 한번 물어볼게. 관계부사는 언제 쓰는 걸까? 문장이 두 개일 때 두 번째 문장에 부사가 있을 거야.
뒷문장
오케이? 얘를 합치면 관계부사가 되는 겁니다. 준선이는?
모르겠어요.
야, 준선이 데리고 다녀. 걔 맨날 길 잃어버리고 맨날 울고 막 산에서 막 돌아다니고 그러잖아.
예.
좀 좋아.
야.
내가 얼마 전에 그 얘기 했잖아. 요즘 청소년들이 갈 데가 없다. 10시 이후에 갈 데가 전혀 없다. 그래서 이건 법 개정이 필요하다. 니네들이 무슨 뭐 너네들한테 인권이 없어. 그렇지 않아? 맨날 누구한테 감시당해야 되고 누구한테 억압당해야 되고. 내가 대통령 시켜달라. 내가 알아서 해주겠다. 이 얘기까지 했잖아. 그죠? 그랬더니 화법반 애들이 뭐라고 했는 줄 알아? 산에 가면 된대. 선효처럼.
아니, 저처럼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애들이 그러던데. 너 되게 유명하더라.
예?
무슨 뭐 산곰이야? 산에 가면 이 새끼가 있대. 너무 무섭지 않아? 국사봉?
아니, 저 두 번밖에 안 갔는데.
무슨 산이야? 그 관악산에 간다고?
관악산.
그 밤에? 출입이 안 돼.
아니, 관악산이 아닌가? 아니, 거기 아니고 그 어디죠?
여기 바로 뒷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사거리.
아니, 관악산은 진짜.
아니, 국사봉. 예.
아, 그래, 국사봉이지.
네, 거기요, 거기.
거기 가면 국사봉 중학교 애들 맨날 담배 피우고 있다고. 조심해야 돼 진짜. 그치? 조심해. 그래서 야, 너 학교 어디야? 나 구암인데 일로와. 새치 한 대도 한 대씩 맞아. <laughs> 자, 관계부사는 문장이 몇 개예요 지금? 몇 개야 몇 개?
한 개요.
하나, 두 개 있죠? 두 번째 문장에 부사가 있을 거야.
네.
그죠? 얘 대신 쓴 게 얘를 한 문장으로 바꾸면 1번 문장과 2번 문장이 한 문장이 되면 중간에 뭐 쓰면 돼? 관계, 관계 부사를 쓰시면 됩니다.
네.
오케이? 실예로 하나 들어볼게. 나 서울에 살아. 그곳은 아주 아름다운 곳이야. 그곳이 영어로 뭐니?
There.
There입니다. 맞아? There는 장소야, 시간이야?
장소.
그럼 뭘로 바꾸면 돼?
네.
Where로 바꾸고 갖다 서울 뒤에 갖다 붙이면 돼. There이 뭐 누구였어 아까?
서울.
서울이니까. 아, 이해돼 안 돼? 나는 museum에 갔어. 어디 갔다고?
박물관.
박물관에 갔습니다. 어? 난 거기서 살아. <laughs> I live in museum 써도 되고 I live there 써도 상관없죠?
There.
아, 맞잖아. I live in the museum도 해도 되고 I live there도 괜찮잖아.
네.
얘가 부사라고, 부사 there이.
예.
이해돼 안 돼?
예.
네.
나는 11월 달에 태어났어. 오케이? 나는 11월 달에 태어났어. 그때는 굉장히 추웠어. It was cold. 그때가 영어로 뭐야?
When.
At that time.
아니.
At that time. 그때 당시. 따라서 at that time.
네.
얘가 그때 당시거든? 아니면 then 쓰면 돼. 그때 당시. 맞아? 얘 대신 뭐 쓰면 되는 거야? When이라는 관계 부사 쓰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where, when, why, how.
Where, when, why, how.
그래서 되게 단순하고 간단한 건데 어떤 책에도 그렇게 설명이 안 됐어요. 여기 보세요. 문장이 몇 개네요?
두 개면 대명사 자리 뭐 쓰면 돼? 나와. 문장이 두 개면 대명사 자리 뭐 쓰면 돼?
대명사.
관계대명사 쓰면 돼. 문장이 두 개면 부사 자리 뭐 쓰면 돼? 관계부사 쓰면 됩니다. 이해돼? 어렵지 않잖아, 그죠? 관계부사 빨리 해보겠습니다. 근데 관계부사가 야, 얘들아, 우리 중3이니까 중3답게 하자. 알았죠? 관계부사 4개 얘기해보세요. 시작.
Where, why, how.
Where, when, Why, how. 요거 4개 있습니다. 4개 있는데요. 이 where는 앞에 있는 선행사가 서울처럼, 아파트처럼, 학교처럼 뭐 해야 돼?
장소.
장소가 나와야 되는데요. 만약에 그냥 place를 쓰고 싶을 수도 있잖아. 얘는 그냥 곳이라는 뜻이야. 곳. 거기 이상한 곳이야 할 때. 야, 거기 이상한 곳이야.
Where,
오케이? 이해됐죠? 그럼 얘네 둘 중에 하나는 생략 가능합니다.
아, 네.
됐죠? 근데 앞에 서울이 있으면 생략 안 돼.
네.
아파트가 있으면 생략 안 되다. 근데 the place where 있으면 둘 중에 하나 생략 가능합니다. 오케이? 알았죠? 그리고 여기 앞에는 뭐가 있어야 돼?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요. 만약에 time이 있으면 뭐뭐 할 때란 뜻이야. 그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 생략된다고. 알았죠? 여기 앞에는 무조건 뭐가 있어야 돼? 이유라고 하죠.
Reason.
무조건 reason밖에 안 돼. The reason why야. 그래서 얘네들은 또 생략도 가능한 거야. This is the reason why I love her.
주장하여?
해서
내가 그녀를 사랑하는
이것은 내가 그녀를 사랑하는 이유이다. This is the reason why I love her. her이죠? 근데 this is why I love her도 괜찮아. This is the reason I love her도 괜찮고. 둘 중에 하나 생략 가능합니다. 알았죠? 얘는 무조건 생략해야 돼. way랑 how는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됩니다. 하나만. This is the way I killed her. 오씨, 너무 무섭지? 오케이? 됐죠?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요건 딱 정리하면 됩니다. 관계부사 있죠? 관계부사 있죠? 관계부사는 선행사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요.
있어야 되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야. 무조건 해석은 뭐뭐하는입니다. This is the way I love her 해석 내가 그녀를 사랑하는 way 방법.
방법.
This is the reason why I love her 해석 시작. 내가 그녀를 사랑하는
사랑하는 이유.
이유.
이유입니다. 오케이? 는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형용사예요, 형용사. 뒷문장 완전 불완전.
완전.
완전.
완전합니다. 이유 알려드립니다. 다시. 관계 대명사 있죠?
네.
대명사, 명사는 주어 혹은 목적어 자리에 있어야 돼. 맞니?
네.
네.
다시 따라해서 주목보.
주먹보.
주목보.
명사는 무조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있어야 돼. 근데 명사를 없애면 주어나 목적어 둘 중에 하나 없어야 돼. 그죠? 뒷문장 불안. 근데 부사는 원래 쓰레기였죠? 없어도 된다고.
네.
알았죠? 됐어? 지금 준선이 없잖아. 아무 느낌이 없죠? 쓰레기 새끼였어.
근데 정말 중요한 내가 없어. 그럼 너무 느낌
너무 좋을 것.
침 뱉었어. 옮겨. 됐죠? 뒷문장 완전해야 되고 관계 대명사는 얘들아 선행사가 있고요. 뒷문장이 불완전해야 됩니다. 이거 불완전한 거야. 됐죠? 접속사 that은 대답. 접속사 that은 선행사가 없고요.
없어요.
없어요.
뒷문장이
완전.
완전.
완전한 거 꼭 기억하셔야 돼. 이거 반드시 시험 나온다 이번에.
예.
알았죠? 너네 잘 들어. 이번에 선포관대 what이 시험이야. 알았죠? What은 이름이 뭐라고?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 대명사죠.
포함하는
관계 대명사 뒷문장 완전 불완전.
완전.
불완전하고 선행사 아까 어떻게 했다 그랬어?
포함.
그럼 없네.
포함되어 있습니다.
XX. 기억하세요. 됐죠? 다시 따라하세요. 아니 따라하는 게 아니고 지금 눈으로 외웁니다. 자, 2분 드립니다. 외우세요. 야, 우리 이 새끼 숙제 안 했어.
걔 상가 있는 거 아니에요?
됐죠? 다 외웠죠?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5, 5. 선행사가 있고 뒷문장이 완전해요. 하나, 둘, 셋.
관계부사, 관계부사,
관계 부사.
관계부사. OX. 하나, 둘, 셋.
관계
관계대명사,
대명사 XX.
대명사.
하나, 둘, 셋.
선포관대.
선포관대 what. 그죠? XO. 하나, 둘, 셋.
접속사,
접속사대.
자, 이제 내가 물어보면 OX로 대답하면 안 돼.
예.
선행사 있고 뒷문장 불완전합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셔야 돼. 알았죠? 자, 관계부사.
관계부사. 선행사가 있고 뒷문장이 완전해요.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있고 불완전.
불완전하고 뒷문장 불완전하고. 자, 선포관대 what.
없고, 아니 그 선행사 없고 뒷문장 불완전.
자, what.
선행사 없고 뒷문장 불완전.
관계대명사.
선행사 있고 뒷문장 불완전.
오케이. 너, XX,
XX 선포관대
선포관대와
OX, XO,
OX요?
관계대명사.
OO, XX.
접속사대.
에브라스키 탈락.
아니, 그건데.
자, 이거 기억하세요. 알았죠? 그 다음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선행사가 있고 뒷문장이 완전하면 뭐 쓴다고 했어요? 관계부사 쓴다고 그랬죠? 근데 관계부사랑 뭐랑 똑같다고 그랬어?
예.
저 아니 전 전치사가 다음에
소유격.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따라서 in which.
이게
관계 대명사랑 똑같습니다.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도 선행사 있고 뒷문장 완전해야 돼. 그 이유를 이제 지금부터 설명할게.
예.
알았죠? 전관대랑 똑같다고 했죠? 됐죠? 전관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랑 똑같다고 했어. 알았죠? 이거부터 얘기할게. Why 있죠? Why는 무조건 for which야. 무조건 for which입니다. 나는 그녀를 사랑해. 시작.
I love
I love her. 그러한 이유 때문에. For that reason.
for that reason.
무조건 for which야. For that reason. For which야. 왜냐면 reason 앞에 무조건 for이 있거든. 이해되니? How 있죠?
To.
How는 무조건 in which입니다.
어? To 아니었어.
따라서 in this way. In this way. 이게 이러한 방식으로란 뜻이야. 이해됐어? 대충 감이 올 텐데. Reason 앞에 전치사가 for이 오죠? 그럼 얘는 for which입니다. Way 앞에 전치사가 뭐?
In.
In이 오면 무조건 in which입니다. 그래서 전치사를 뭐 쓸지를 고민할 거면 앞에 있는 선행사를 보셔야 되는 거야. 이해돼? 알았죠? 선행사와 관련된 전치사가 와야 돼. 예를 들어 볼게. 이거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볼게. When이 나왔어. 관계부사가. 알았죠? 근데 앞에 시간이 나왔어. 오케이? 그럼 무조건 뭐니? 자, 7시 영어로 시작.
7
아니, 7시 영어로 시작.
7
7 o'clock. 7시에 영어로 시작.
S
At 7 o'clock. 됐죠? 그래서 at which가 되는 겁니다. 됐니? 월요일 영어로 시작.
On Monday.
월요일에 시작. 그래서 on which가 되는 겁니다. 됐니? 여름 시작.
아, 아, 있어.
아니야. In summer입니다. 여름은 in, 그래서 in which가 되는 거야. 그래서 시간은 요거 셋 중에 하나예요. 무조건. 2008년 시작.
In 20 20
2008. In 2000. 그래서 in which입니다. 여름에 하나, 둘, 셋.
Summer.
In summer. 7시에 시작. 자, 크리스마스에 시작.
In Christmas.
On Christmas Day. 왜냐하면 날짜 있죠? 날짜 무조건 on이야. 날짜 하루는 무조건 on이다. 크리스마스 며칠이야?
바로
하루 무조건 on입니다. 7월 13일 하루죠? 그럼 on이야. 이해돼, 안 돼?
7월 13일 무슨 날이에요?
아, 몰라, 이 새끼야. 됐어, 안 됐어? 됐죠? 그래서 얘네는 다시 why는 전관대 뭐라고? For which입니다. 다 같이 why는
4H.
How는 in which고 when은 at which, on which, in which 이 셋 중에 하나밖에 안 된다.
이는 in
이게 문제는 where이야, where. Where이 진짜 지금 개짜증나는 겁니다. 하기 전에 얘만 알려줄게. The way랑 in which는 같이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같이 쓸 수 있어.
왜?
The way랑 how는 같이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는데 the way랑 in which는 같이 쓸 수 있다. 오케이? 됐죠? Where이 문제다, 지금부터. 자, 보세요. I talk. 됐죠? 그리고 I speak. I go. 오씨. I eat. 오씨. 앞에 girl로 할게. 자, 해석 시작. 내가 말하고 있는 여자.
여자.
얘는 시작. 내가 말하고 있는 person, 사람.
나.
됐죠? 내가 가는 school, 학교. 내가 가는 학교. 됐죠? 내가 먹는 친구, friend.
것. 예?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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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먹는 친구 이상하죠? 이상하잖아.
내가 먹을 수도 있잖아.
닥쳐. 그러면 내가 가는 학교죠. 여기 정관대 뭐 써야 될까?
In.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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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On. 예. 몰라요? 예? Want.
자, 난 학교에 간다. 이거 시작. I go to.
I go to school.
그래서 얘는 to which입니다. I go to school. 지금 얘들아, 지금 선생님 얘기하는 거 잘 들어야 돼. 이거 고3까지 나온다. 알았죠? 내가 고등학생한테 이렇게 가르칠 것 같아? 절대 아니라고. 고등학생한테 이렇게 가르칠 수도 없고 고등학생이 시간도 없어. 이번 시험까지입니다. 이번 시험에 가장 중요한 문법 6개 나오죠? 5과에서 2개, 6과에서 2개, 7과에서 2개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범위가 정해진 건 이번이 마지막이야. 고등학교 들어가면 어떻게 나와? 그런 거 없어. 다 나옵니다. 그냥 전부. 알았냐? 그래서 가르칠 시간도 없을 뿐더러 내가 얼마 전에 학생이 하나 찾아왔어. 근데 걔 중3이야. 내가 안 해달랬어.
안 돼. 지금부터는 가려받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잘해야 돼. 지금. 오케이? 그리고 이번 시험 끝나면 언제야? 만지지 말고 언제야? 시험 끝나면 몇 월 달이야?
11월.
10월 말에나 11월 초에 끝나죠. 그럼 봐봐. 11월, 12월, 1, 2, 3. 몇 개월 남아? 5개월이 너네들한테 정말 황금의 시간입니다. 5개월 동안 중간고사, 기말고사 없이 쭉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은 지금밖에 없습니다. 진짜 정신 차려야 돼, 정말. 등급이 너네 인생을 좌우할 거야. 행복은 성적순입니다. 아닌 경우도 있거든? 그 경우가 특별한 거야. 행복은 성적순이 맞아. 주변을 봐도 그래. 5개월 동안 진짜 애들아 그냥 미친 척하고 공부하세요. 어차피 인생 한 번 사는 거잖아. 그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이제 와 방금 정말 놀라운 걸 봤습니다. 빨리 앉아. 저기 멀리선 걸어오다가 내가 보니까 뛰고
네? 아니.
계속 뛰었어?
네.
멈추지 마. 엘리베이터에서 안 뛰었잖아.
계단 타고 왔는데.
계단으로 올라가고 있어? 와 저기 멀리서 걷다가 내가 보니까 아, 왜 이렇게 늦었어?
네?
왜 이렇게 늦었어?
물 사오거나.
야, 물을 1시간 동안 사냐 미친놈아.
아니요.
물도 여기 있는데 개발새끼야.
아니, 멀리서 물 사고 타요. 근데 물배 차가지고 배 아파서.
똥 쌌어?
아니요.
그러면
배 아파서 걸어왔는데.
오줌 쌌어?
네?
준선아 이거 끝나고 듣자.
네.